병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5월달인데요. 가장 많이 나가는 사시미 병어의 모습입니다. 한 상자에 40마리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병어여서 고소하고 기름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병어가 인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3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가는 30미 병어고요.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수용 병어고요. 두 번째로 큰 병어입니다. 병어가 가장 맛있는 철 5월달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이 병어를 드시기 위해서 1년을 기다린 분들 계십니다. 왜냐? 가장 맛있기 때문이죠. 5월달이 가장 맛있기 때문에 이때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고소하고 기름지고 맛있는 병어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신안산 병어입니다. 참돔입니다. 이번 물때까지는 참돔이 계속적으로 들어올 것 같기 때문에 지금 구매를 하셔가지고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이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15마리씩 들어가는 15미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살이 가장 포동포동할 때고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지금 갑오징어, 황석어, 그 다음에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지금 갑오징어 저장 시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황석어입니다. 황석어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황석어 조림용입니다. 좀 더 조림용으로 드시길 원하신 분들은 황석어 조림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고사리 넣고 지져 드시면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젓갈용입니다. 젓갈용으로는 가장 작은 걸 말하는데요. 가장 작은 젓갈, 황석어 젓갈용입니다. 좀 더 가격대가 저렴하고요. 가장 작은 젓갈이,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황석어 젓갈용 작습니다. 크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밴댕이도 가지고 왔습니다. 밴댕이를 구워 드시거나 무쳐 먹거나 하실 때 굉장히 맛있고, 밴댕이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구워 드시거나 무쳐 드시거나 젓갈 담으셔도 좋고요. 살이 가장 포동포동할 때입니다. 밴댕이가 맛이 좋고요. 그리고 중하새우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중하새우를 튀겨 드시는 분도 되게 많고요. 아니면 젓갈 담거나 아니면 소분해가지고 냉동고 보관했다가 국에 넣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파스타에 넣으셔도 맛있는 중하새우입니다. 살이 부드럽고 맛있고요. 통치는 항상 365일 정말 인기가 좋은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살이 담백하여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데요. 구워 드시거나 지리탕 드셔도 좋습니다. 30미 통치는 35cm 전후로 들어갑니다. 30미 통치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20미 통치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통치. 40cm 전후로 들어갑니다. 30미보다는 좀 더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사이즈 좋은 거 원하신 분들 20미 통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통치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만큼 맛있습니다.